안녕. 안녕하세요. 이아나입니다. 삐까! 오늘은 지프 전시장에 왔어요. 여기는 동탄 지프고요. 네, 추연덕 대리님, 아니, 과장이더라고요. 우리 추 과장님이 불러서 왔습니다. 왜 불렀는지 좀 불러볼게요. 어서 오세요. 반가운 얼굴입니다. 익숙한 얼굴입니다. 식상한 얼굴이기도 해요. <laughs> 누구세요?
저는 지프 동탄 전시장 추연덕 과장입니다.
요, 과장.
네, 뭐 단기간에 빨리 닫았습니다. <laughs>
자, 왜 불렀어요?
오늘은 지프의 준준형 모델 이제 페이스리프트된 컴패스 모델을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불렀습니다.
지금 지프 동탄 전시장 전시된 지 얼마나 됐나요?
대략적으로 한 일주일 정도? 네, 그 정도 됐습니다.
실제 반응이 어때요, 이 컴패스?
지금 컴패스 모델은 이제 전 모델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 모델보다는 지금 현재 반응이 아주 뜨겁습니다.
자, 왜 반응이 뜨거운지는 잠시 후에 리뷰로 좀 전해드리고, 지프는 모든 라인업을 SUV로 구성하는 만큼 우리는 SUV에 특화된 모델이다라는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뭐 정통 오프로드를 찾는 소비자들을 위해서는 뭐 랭글러가 있고요. 험로와 도심을 그냥 아우르는 패밀리카로 체로키가 있을 테고요. 그렇다면 컴패스는 어떤 포지션이냐, 요런 게 궁금할 텐데 어때요?
지금 현재는 이제 엔트리 라인으로 이제 레니게이드가 차지하고 있지만 예전에는 그래도 컴패스 모델이 그 부분을 차지했던 그런 부분입니다.
네, 그리고 지프 브랜드 최초의 전륜구동 SUV로서 약간 그런 느낌도 있는데요. 사실 레니게이드가 엔트리이기 때문에 얘는 뭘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로 딱 정의를 해드리면 그랜드 체로키 베이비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존의 그랜드 체로키가 너무 좋지만 아우 좀 컸어 하시는 분들은 얘가 딱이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고요. 경쟁 차종이 뭘까 좀 생각해봤는데 뭐 투싼이나 티구안 정도 있지 않을까. 그럼 걔들하고 싸우면 누가 이겨요?
컴패스가 이기죠.
왜요?
많이 달라졌습니다. 많이 좋아졌고, 네, 자신 있습니다.
자신 있게 추천하는 컴패스 지금부터 리뷰로 전해드릴게요. 뿅!
뿅.
자, 컴패스 2세대 페이스리프트 모델입니다. 뉴 컴패스라고 하는데요. 미국에서는 스포츠 트림하고요. Latitude trim, 그리고 Latitude Lux, Trailhawk Limited 이렇게 출시를 했는데 우리나라에는 오프로드 전용 트림인 트레일호크를 패스했어요. 특히 미국 차들이 약간 요런 오프로드나 엔트리 모델을 패스하고 안 들여오는 경우가 있는데 줘요. 우리나라도 산 많고 물 많은데 왜 안 줘요?
네, 이걸 왜 안 줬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트레일호크를 살 바에는 랭글러를 사니까 라고 좀 생각을 했는데 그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엔진 좀 열고 powertrain도 좀 살펴볼게요. 자, powertrain은요 2.4리터 multi-air 가솔린 엔진과 6단과 9단이 있는데요. 전륜은 6단이고요. 그리고 4륜부터는 9단 자동 변속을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AWD와 맞물려서 최고 출력이 175마력, 최대 토크 23.4토크까지 나옵니다. 컴패스 리미티드 2.4 AWD와 S 2.4 AWD에는 지프의 4x4 기술이 적용이 돼서 솔직히 컴패스 S에 관심 있는 분들이 제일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 지프를 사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 아닙니까? 자, 지프 Active Drive System은 뒤축 분리 기능이 있어요. 바퀴가 분리돼서 돌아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4륜과 2륜의 자유로운 전환이 가능하고요. Select Terrain 지형 설정 시스템은 오토 당연히 되고요. 눈길, 모래, 진흙 4가지 주행 모드가 제공이 됩니다. 우리가 지프에서 또 하이브리드 모델들이 출시될 때마다 좀 핫하잖아요. 하이브리드 컴패스는 언제 나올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아무래도 내년쯤엔 좀 나오지 않을까. 왜? 올해 페리 나왔으니 이제 내년엔 하이브리드 딱 들어오지 않을까. 요런 예상을 해봅니다만 아직 확실한 내용은 없습니다. 자, 페이스리프트잖아요. 크기는 변화가 없기 때문에 설명은 생략, 자막으로 크기는 대신합니다. 우리가 지프에서 이 부분을 이제 세븐 슬롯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부분이 조금 특이합니다. 여기가 희한하게요, 막혀 있어요. 네, 요런 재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프 이니셜도 조금 더 작습니다. 지금 바로 옆 차가 레니게이드거든요. 레니게이드 그릴이나 엠블럼하고 딱 비교해 보면은 사이즈 변화가 확실히 보여요. 그리고 이 옆부분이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된 것도 다릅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좀 이렇게 연결감도 참 좋고 이렇게 다 좋긴 한데 저는 여기를 막아놓은 게 약간 마음에 안 듭니다. 그럼 여기를 막아놓으면 숨은 어떻게 쉬어 했는데 여기를 뚫어놨더라고요. 네, 요런 게 있고요. 그리고 헤드램프 LED로 들어간다는 점, 주광주행등이 라이트 상단하고 딱 일직선으로 이렇게 딱 돼가지고 눈은 좀 날렵하게 뽑아가지고 옆에 레니게이드하고 딱 비교를 해도 얘가 누가 봐도 좀 날렵해 보입니다. 좀 눈 잘 됐어요. 여러분 혹시 눈치채셨어요? 이아나는 항상 이 차를 뭘 찍느냐를 미리 보고 옷을 좀 맞춰와요. 귀신 같은 깔맞춤. 근데 오늘은 뭐랑 깔을 맞춰왔느냐? 요거요. 요거요. 그리고 휠이요. 이 컴패스에는요 18인치, 19인치 휠이 적용이 되는데 얘는 지금 19인치 휠이고요. 솔직히 예쁩니다. 그리고 얘랑 이렇게 통일이 돼가지고요, 통일감도 더 줍니다. 그래서 저는 요렇게 이렇게 해서 색상을 통일했는데 아시는 분만 아는 귀신 같은 깔맞춤. 이제 제 영상을 여러 가지 재미로 보세요. 진짜 차를 보기 위해 보시는 분도 계시고 스타킹을 보기 위해 보시는 분도 계시는데 또 다른 재미 포인트를 좀 알려드리면 제가 대체 뭐랑 깔을 맞춰서 옷을 입었나 보는 것도 은근히 재미 포인트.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부 그릴은 좀 크기를 키웠어요. 냉각 기능을 높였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LED라고 말씀드렸죠. 모든 trim에 LED 프로젝터 헤드램프가 들어가고요. LED fog lamp, LED tail lamp까지 기본으로 들어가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좀 LED를 좀 그래도 인심 좋게 쓰지 않았나 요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래도 얘 타고 놀러 갈 생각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일단 트렁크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뒤로 가시죠. 뿅! 뒤쪽으로 이렇게 오면서 옆모습을 봤는데 옆이 확실히 레니게이드보다 좀 더 크고 고급스러운 게 느껴져요. 왜 그런가 봤거든요. 이 부분이 레니게이드는 이게 플라스틱이잖아요. 얘는 이제 도장면하고 통일해가지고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한 트림 위가 확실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컴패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지금 메인 요런 장식들이 다 엠블럼도 그렇고 요색이에요. 매트 그레이. 그래서 아, 매트 그레이가 약간 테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트렁크를 열어본데 트렁크 여기 있어요. 요렇게 해서 전동 트렁크로 열고요. 얘는 참고로 S 모델이에요. 트렁크 용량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넉넉하게 빠져 있습니다. 기본으로 770리터고 최대 적재 시 1693리터. 그리고 2열 폴딩이 6대4로 되는데 2열을 폴딩하게 되면은 최대 3600리터까지 돼서 짐 싣는 거 어느 정도로 비교를 해드릴까요? 원룸 이사할 정도? <laughs> 원룸에 막 피아노 있고 이러진 않잖아. 네, 그래서 그 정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번 페이스리프트의 가장 두드러진 변화는 사실 실내 인테리어거든요. 작년부터 지프가 좀 약간 이제 현실과 타협을 하기 시작했어요. 옛날에는 진짜 누가 봐도 아날로그 아날로그였는데 이제 디지털 디지털 하더라고요. 실내 보러 가시죠. 뿅! 오, 실내는요, 위쪽에 썬루프가 굉장히 넓어요. 파노라마 썬루프 굉장히 넓고요. 아, 룸미러는 약간 좀 첨단은 아니네요. 이거는 약간 아쉽긴 합니다. 하지만 뭐 지프니까, 지프 특유의 감성이 있으니까. 아래쪽은요, 크롬 색상이 적절히 섞여 있고요. 화이트 스티치가 좀 눈에 띕니다. 실내는 레이아웃이 되게 수평적으로 잡혀 있어요. 그래서 좀 정돈된 느낌을 전 세대보다 좀 정돈이 됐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송풍구가 되게 슬림하게 이렇게 밑으로 빠져 있고 옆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도 요즘 대세 디자인이잖아요. 이 송풍구 정돈된 느낌도 좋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이 10.25인치 들어가 있는데 제가 지금 탑승하고 있는 게 S trim이라 그래요. 그리고 중앙에는 10.1인치 터치스크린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수입차가 벤츠도 터치스크린 적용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터치스크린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가 은근히 국산차보다 속도가 좀 느린데 들어왔네요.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여기서 표시가 된다는 게 특징입니다. 자, 요 아이 여러분이 많이 질문하실 내용 미리 답해드릴게요. 애플 카플레이 됩니다. 구글 안드로이드 오토 됩니다. 유커넥트 티맵 내비게이션이 그 한국 소비자들한테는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좀 큰 것 같고요. 그리고 스피커는 알파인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1열과 2열 USB 포트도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편의사양을 대폭 강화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steering wheel은 진짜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3포크예요. 굉장히 지프치고 되게 예뻐졌습니다. 디자인도 컴팩트하고요. 오디오라던가 음성 속도 조절, 운전자 보조 시스템 같은 거를 요 steering wheel에서 제어 가능하다는 게 특징입니다. 시트 모양 같은 경우도 좀 편안합니다. 미국 차들의 특징이 어깨 넓은 사람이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시트잖아요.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어요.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중요한 게 서라운드하고 그 다음에 통풍 시트잖아요. 이번에 약간 우리나라 소비자들의 취향에 상당히 맞게 나왔습니다. 운전석 포지션 메모리 시스템 갖췄고요. 그 밖에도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나 keyless go, smart key, 원격 시동, 핸즈프리 power lift gate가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옵션을 신경을 많이 썼고요. 기어 knob에 대한 이야기도 전해드리자면 사실 요즘에는 좀 기어 knob가 이렇게 버튼이나 다이얼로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아직도 요 기어 knob의 그립감을 잊지 못하는 사람들은 얘가 아직도 기어봉이다 라는 거에 상당히 안도감을 느끼시더라고요. 네, 요런 거 있습니다. 하지만 최첨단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전후방 주차 보조 됩니다. 파크센스 평행, 수직 주차나 출차 보조 되고요. 후방 카메라나 언덕 밀림 방지, stop and start, cruise control, 사각지대, 후방 교행 모니터링, 뭐 active lane management, full speed 전방 충돌 경고 플러스, 그리고 보행자와 자전거 감지, 긴급 브레이킹 등 요즘에 이제 차가 운전을 도와준다라고 많이 표현을 하잖아요. 요런 시스템들도 기본 적용이 돼 있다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많이 지프가 디지털 디지털 해졌다, 많이 아날로그를 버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1열 공간을 보여드렸고요. 버튼 크기가 이렇게 큼직큼직해서 직관적으로 누르기 편한 것도 특징입니다. 자, 이제 2열 공간 보러 가시죠. 뿅! 오? 아, 여러분 뒤로 오니까 보이는 게 좀 있네요. 기어봉 아까 얘기했잖아요. 기어봉 앞쪽으로 있는 게 무선 충전 패드예요. 제가 지금 타고 있는 게 최상위 trim인 S2.4 AWD잖아요. 얘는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갑니다. 요즘 저 무선 충전 빠져있는 옵션이 되게 많은데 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한국 소비자가 좋아하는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고속도로 주행 안전 시스템, 뭐 adaptive cruise control, stop and go, 뭐 교통표지 인식 시스템, 뭐 졸음 감지 시스템 요런 것도 들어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러니까는 한국 차 느낌으로 첨단 운전 보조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풀옵션을 원한다 하면 아무래도 S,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이 아이가 최고의 선택이겠죠.
그리고 지금 페리 모델이 앞전 모델보다 또 달라진 게 있다면 뒷좌석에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열선 시트 버튼은 여기 들어와 있고요. C타입하고 USB 충전 단자 두 개가 다 들어와 있는 게 되게 좋은 점이고, 여기가 또 블랙 하이 글로시 처리가 돼서 좀 더 깔끔합니다. 그러니까 지프가 생각보다 실내가 되게 예뻐지고 되게 편해졌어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230V AC, 그리고 12V 시거잭까지 있어서 캠핑이나 차박 생각하시는 분들 은근히 이 차 좀 선호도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프리미엄 컴팩트 SUV로 4년 만에 새롭게 출시된 뉴 컴패스의 가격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리미티드 2.4 FWD가 5,140만 원, AWD는 5,440만 원, 그리고 제가 탑승하고 있는 S 2.4 AWD가 5,640만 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프에 기대하고 있는 할인이 있잖아요. 추연덕 대리가 아니고 추연덕 과장. 아우, 이 그 회사 직급을 저는 잘 모르거든요. 과장, 과장, 추과장, 추과장. 오케이. 자, 추연덕 과장님 모시고요. 할인 어떻게 하는지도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뿅. 자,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지프하면 공식 할인과 비공식 할인이 있는데 <laughs> 일단 공식 할인은 얼마인가요?
지금 현재 전트림 110만 원 들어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약간 실망스러운데 그렇다면 비공식 할인은요? 뭐야? 아, 그래. 아, 그쵸. 그 정도 되죠? 아, 네. 비공식 할인이 몇 배네요. <laughs> 역시 지프는 프로모션이, 네. 자, 그래서, 지프 동탄 전시장 추연덕 과장님한테 또 메리트를 약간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요즘에 제가 튜닝 끝판왕 마스크 만들어가지고요. 부산 국제모터쇼에서도 우리 구독자님들 만나는 분들한테 또 선물로 그냥 안 드리고 약간 인터뷰와 가위바위보로 드리고 있는 요 인기 많은 마스크 추연덕 과장님께도 10장 드리고 갈게요. 요거는 계약하시는 분들 아니더라도 그냥 이아나TV 구독자예요 하고 차량 보러 오시는 분들한테 선물로 드리려고 하니까요. 우리 추 과장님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요. 자, 컴패스 리뷰를 마치려고 하는데 어떤 분들이 요 차 사시면 좋을까요?
일단은 여성분들, 그리고 이제 신혼부부, 그리고 작은 아이를 가지고 있는 뭐 패밀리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레니게이드에서 조금 부족했던 공간을 더 채운 느낌도 있고요. 조금 더 고급스러워진 느낌도 있고요. 여자들이 타기에도 예쁜 얼굴을 가지지 않았나. 그리고 실내 옵션을 진짜 많이 채워놨더라고요. 자, 지프 컴패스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추연덕 과장님께 연락하세요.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그럼
뿅!
뼈.